오십오 번이요. 어떤 공장에서 생산된 비닐 칠십오 퍼센트를 폐비닐로 수거되고 그중 팔십 퍼센트가 비닐로 재생산된다. 그러면 처음에 생산량이 얼마인지 모르겠어. product니까 P라고 하겠어요. 피 제로가 얼마인지 몰라. 그런데 얘가 일 회, 일 회 재활용을 한다. 수거된다. 그러면 버려진 것에 버려진 양에 곱하기 어, 칠십오 퍼센트는요, 무조건 퍼센트는 분수로 계산하셔야 돼요. 퍼센트 계산할 때 복잡하니까 사분의 삼 정도 수거된다. 근데 그 중에서 또 팔십 퍼센트만 재, 재 생산되니까요. 여기에다가 곱하기 십분의 팔, 그래서 몇이니? 오분의 삼가.
네.
오분의 사를 같이 곱해주셔야겠어요. 그러면 내가 처음에 버려진 것에 이만큼을 곱하면 이게 그 다음에 나오는 피원이 되겠다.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죠.
이분의 삼,
그러면 얘 계산하면 이렇게 약분돼서 결국 피원은 오분의 삼 피 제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 다음도 계속 마찬가지야. 그래서 엔피 엔 플러스 일은 음, n이 되니까 이게 R이죠. R이다. 그래서 첫 항은 뭐지? 첫 항이 중요해.
삼,
무한히 반복된다 라고 하면요. 비닐의 재활용률은 어떻게 될까? 그러면 첫 항을 내가 양을 모르니까 얘를 A라고 해보자. 피 제로를 A라고 했어요. 그럼 첫 항은 몇 A? 그럼 오분의 삼 A 이렇게 되는 거죠.
오분의 삼
오분의 삼 A다. 네. 그러면 그 첫 항이 A로 시작을 했어. 그럼 만약에 내가 오분의 삼 A가 그러니까 처음에 생산된 생산량이 A고 얘가 오분의 삼 A라고 하고 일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계산하시면요. 얘는 오분의 이 분의 오분의 삼 이렇게 되니까 분모
이분의 삼,
A가 어디였어? 이게 A가 이쪽에 붙어야 돼요. 분자에다가. 그래서 얘는 십분의 십오 A 이렇게 되는 거죠.
삼, 백오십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,
그러면 얘는 몇 퍼센트야? 퍼센트로 계산하려면요. 백분의 뭐 백, 아니 그냥 이거 나누자. 그래서 얘는 일 점 오 A니까요. 일 점 오 배인 거지. 그래서 얘는 백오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. 백오십 퍼센트. 재활용률은 백오십 퍼센트가 돼요. 그러니까 A를 재활용을 했더니 일 점 오 A만큼을 우리가 쓰는 거잖아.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, 퍼센트로는 백오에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활용 문제는 몇 문제 안 되지만 다들 매우 중요해.
자, 이백오십구 번이요. 자, 이백오십구 번은요. 이 땡 기억나요? 설마 까먹지 않았겠지? 일단 분수로 다 표현하겠어요. 영 점 이육 땡은 뭐야?
육육육.
분수, 분수. 구공분의
이육.
맞아요. 이, 사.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네, 구공분의 구십. 어. 이런 거 까먹을 수 있어. 어, 그러니까 다시. 응?
네, 뭔 소리예요?
한동안 뭐야?
네, 언제?
기억 안 나?
아니요.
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얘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땡 있으면 무조건 여기는 밑에다 구를 쓰는 거야. 십 대신에. 그리고 여기는 없으니까 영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읽어가는 거야. 그래서 영 이렇게 쓰고요. 이십육인데 땡이 없는 이십육 분모 아니 분자 이십육을 쓰는데 여기 육은 있지만 이는 땡이 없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서 이십사가 돼요. 맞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쓴다. 밑에 있는 것도 한번 해보자. 밑에 있는 영 점 영삼 땡이니까요. 얘다 구를 이렇게 쓰고 영 이렇게 쓴 다음에 구십분의 얘는 삼이라고 쓰는데 뭐 앞에 숫자가 없어요.
삼,
그래서 이대로 쓰시면 돼요. 자, 이게 몇 항? 얘가 에이 포고요. 얘가 어, 에이 원이네요. 에이 원이다. 그러면 얘는 어떻게, 어떻게 돼? 어, 에이 포는요. 에이 포는 에이 원 곱하기 알의 삼 승이잖아. 그러니까 구십분의 삼은 구십분의 이십사 곱하기 알의 삼 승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십은 그냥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. 삼도 이렇게 하면 팔 나오네요. 그래서 알 삼은 팔분의 일, 알은 이분의 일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치? 그럼 얘가 등비급수라고 썼으니까 그냥 공식 넣으면 되겠어. 첫 항은 뭐지? 첫 항은 구십분의 이십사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이 이분의 일이잖아. 분모도 구십분의 사십팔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약분하셔야겠죠? 구는 안 돼. 구, 안 되는 거지. 삼으로 해볼까? 삼, 일, 삼, 육십팔, 삼, 삼십, 이로 될 것 같은데 팔, 이, 십오. 끝. 아, 등비급수의 합을 땡으로 나타내는 거구나. <laughs> 자, 괜히 약분했네요. 자, 구십분의 사십팔을 다시 복원하겠어요. 얘는 구십이니까 어떻게 되겠어? 그러면 영 점 뭐, 뭐, 땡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? 어? 그럼 처음에는 이거 아까 내가 애한테도 설명했었는데 처음에는 그냥 사십팔이라고 써.
사십팔로 써서 얘를 다시 복원을 해봐. 그럼 얘는 구십분의 사십팔 마이너스 사잖아. 그러니까 아, 이러면 안 되겠다. 그러면 앞에 한 자릿수가 뭐가 빠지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얘가 오십삼이라고 대충 쓰면 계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<laughs> 계산을 해보는 거야. 그러면 다시 오십삼 마이너스 오 하면 사십팔이 나오잖아. 구십분의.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. 몰라, 이렇게 구하는 거지. <laughs> 어, 감으로.
그냥 감으로 건다고.
왜냐면 공식 쓰면 이거 공식 만들 수는 있거든. 근데 이거 복잡하니까 어, 뭔가 공이니까 뭐가 빠졌어 라고 해서 자릿수 하나를 공식으로 하면 이거보다 하나 큰 거를 뺀다. 그래서 여기다가 오를 더한다. 뭐 이런 공식이 생길 건데요. 해보시면 하는 게.